안녕하세요 여러분, 팀이디엇입니다. 오늘은 할인이 진행 중인 스팀 게임 중 재미를 보장하는 게임들을 추천하는 시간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영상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판저볼입니다. 간단하게 공으로 출발 지점에서 골인 지점으로 가면 되는 게임인데요. 공을 이용해서 벽을 타거나 점프를 하는 등 자신이 최적의 루트를 개발해서 타임 어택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는 매우 심플하면서도 묘한 매력이 있는 게임이기에 추천드립니다. 정가는 5,500원이지만 현재 2,750원으로 판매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핀볼, 파쿠르, 레이싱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게임은 핫라바입니다. 여러분은 어렸을 적 횡단보도 하얀색 선만 밟고 건너기, 학교에서 돌만 밟고 다니기 같은 놀이를 해보신 적 있나요? 그런 장난에서 영감을 얻어 개발한 게임인 핫라바는 캐릭터가 바닥에 닿지 않고 벽을 타고 봉을 잡는 등 파쿠르 액션을 수행해서 골인 지점까지 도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도 가볍게 즐길만한 게임이기도 하고 스팀 창작마당으로 다양한 맵들을 체험해볼 수도 있어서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정가는 20,500원이지만 현재 12,300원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파쿠르, 경쟁, 레이싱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마크오브닌자 리마스터입니다. 2D 횡스크롤 잠입 게임인 마크 오브 닌자는 3D 게임에서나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은 다양한 액션을 2D에 잘 구현해 놓은 게임입니다. 엄폐, 벽타기, 시체 숨기기, 갈고리 등 매우 다양한 액션을 2D 그래픽에 매우 잘 구현해 놓았습니다. 특유의 카툰 그래픽 덕분에 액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해주는 게임이고, 카툰 그래픽이지만 전투씬이나 암살 묘사가 조금은 잔인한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가격은 정가 20,500원이지만 현재 8,200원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닌자 잠입 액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게임은 바로 휴먼폴 플랫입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 몸이 말을 안 듣는 젤리 캐릭터를 이용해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게임입니다. 친구와 힘을 합쳐 문을 열거나 투석기에 몸을 실어 날리는 등 다양한 미션이 포함되어 있는 게임이고, 특히나 게임사에서 꾸준하게 레벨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신맵을 꾸준히 추가해주므로 충분히 살 가치가 있는 게임입니다.
친구와 협동을 할 수도 있지만 친구를 열받게 하는 트롤링의 재미도 잘 살아있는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정가 16,000원으로 판매되고 있지만 현재 6,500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게임은 정가를 주고 사도 충분한 가치를 가진 게임인 것은 확실합니다. 불편한 조작과 협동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 아, 파나티컬 게임즈 사이트에서 4개의 게임 코드가 함께 들은 4팩을 13,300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친구분이나 동료가 있으시다면 함께 구매하셔서 좀 더 저렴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키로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소울류 게임입니다. 캐릭터도 닌자의 기술을 습득한 사무라이로서 시원시원하고 날렵한 액션을 많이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등장하는 보스들도 매력적이고 위협적인 느낌을 주는 놈들이 아주 많습니다. 물론 난이도 자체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소울류 게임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게임을 시작하시는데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키로는 스토리 자체도 매우 좋을 뿐만 아니라 유저의 선택에 따라 여러 개의 결말을 맛보실 수도 있습니다. 세키로는 2편도 개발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 명작 게임이라 추천드립니다. 세일이 들어가도 38,800원으로 매우 비싼 가격의 게임이지만 값어치는 충분한 게임입니다. 소울라이크, 닌자 액션, 자신의 한계를 시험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 주간 할인은 조금은 추천드릴 게 없는 한 주인 것 같습니다. 아마 설날 세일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세일을 진행 중인 게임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설날 세일이 진행되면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 제작해서 여러분에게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